십이월 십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라. 왕과 온 회중이 이 일을 좋게 여기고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러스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그런즉 너희 조상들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돌아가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성전을 청결하게 하고 성전 제사를 회복시킨 히스기야가 이제는 오랫동안 중단되었던 유월절을 지키도록 명령을 내립니다. 그는 자신의 통치 영역인 남유다의 브엘세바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이 단에 이르기까지 유월절 절기를 지킬 것을 권고합니다. 그래서 보발꾼, 즉 급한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을 보내어서 온 이스라엘과 유다로 보내져서 하나님께 돌아오라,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자, 이렇게 소식을 전합니다. 그러나 에브라임과 이 므낫세 사람들은 조롱하고 비웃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중에도 몇몇 사람들은 스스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올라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은 첫 번째는 예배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오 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드디어 왕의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예루살렘에서부터 또 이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해서 유월절을 지키자, 예배를 드리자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성전, 성전도 청결하게 했고 성전 제사도 회복시키는 이 히스기야 왕이 오랫동안 지키지 못했던 하나님의 명령을 회복시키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 중요할까요? 어, 바로 율법에 이 구약 시대에는 유월절을 지키는 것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 년에 이 유월절을 포함해서 한 세 번 정도 이스라엘 남자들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하나님께 절기를 지키라 명령을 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였고 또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유월절 절기를 그동안 지키지 않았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유월절은 출애굽 당시에 장자들을 죽임을 당하는 그 재앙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인데 또 감사하는 절기인데 오랫동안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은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감사함도 잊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주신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월절을 지키듯이 예배를 지킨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기억하고 감사하자 하는 것입니다. 혹시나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내가 망각하고 살고 있지는 않을까요? 우리는 이 기억을 가만히 내버려 두면요, 그냥 금방 잊어버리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예배를 드리면서 다시 은혜를 기억하고 또 주님을 향하여서 감사를 되돌이키고 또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 다시 돌아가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의 자리를 떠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감사하고 은혜를 회복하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예상치 못한 문제는 유연하게 대처하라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삼 절 보겠습니다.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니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라. 히스기야 왕이 유월절을 지키라 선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계획이 계획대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문제가 생길 경우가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했다. 백성들도 예루살렘에 아직 모이지 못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한 대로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의도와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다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믿음으로 푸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 믿음의 사람인 히스기야는 이 문제를 유연하게 풀고 있습니다. 첫째 달에 지켜야 하는데 유월절을 둘째 달로 연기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히스기야가 자기 마음대로 한 것은 아닙니다. 민수기 구 장에 보면 개인이 부정할 경우에 유월절 절기를 한 달간 연기할 수 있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규정을 유연하게 적용시켜서 한 달을 연기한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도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무조건 밀어붙이고 이게 옳으니까 따라와 이렇게 말할 것이 아니라 아직 준비가 덜 된 사람들은요, 연약한 사람들은요, 인정하고 조금 더 기다려줄 수 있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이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막 이끌어가는 이런 강압적으로 밀어붙이는 리더가 아니라 아, 정말 사람들이 따라오지 못할 때는 비난을 퍼붓고 바로 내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아니라 오늘 히스기야처럼 유연하게 대처하고 어, 기다려줄 줄 아는 어, 리더들이 되어야 합니다. 남유다의 우상숭배로 찌든 이 제사장들과 또 백성들이 성결하게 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사람들까지도 참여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주장만을 내세우지 말고 내 계획만을 고집하기보다는 넓은 마음을 가지고 기다려주는 그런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조롱과 비웃음 속에도 복음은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주의 일에는 섭리가 있습니다. 안 되는 것 같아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급한 전가를 보낸 보발꾼들을 보내니까 이 여호와께 돌아오라, 또 유월절을 지키자 이렇게 권고했지만 대부분의 반응들은요, 십 절에 보니까 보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읍으로 두루 다니, 다녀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조롱하고 비웃었습니다. 아, 그리고 아, 순종하지 않지요. 그러나 몇몇 겸손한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십일 절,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정말 소수의 겸손한 몇몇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왔다 하는 것입니다. 자, 유월절 행사에 동참을 하고 예배에 참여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하거나 주의 일을 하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기에 박수치고 환영하고 따라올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은 조롱하고 비웃음으로 반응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 소수의 준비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마음이 준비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사람들, 천하보다 귀한 한두 사람을 보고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 스스로 겸비하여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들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귀에 크게 들리는 조롱과 비웃음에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그 소수의 사람들이 있음을 믿고 복음의 보발꾼이 되어서 정말 복음의 전도자가 되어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쁜 소식을 전해도 반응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한두 사람을 보고 복음을 계속 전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어눌한 입술로 전하고 또 최선을 다해서 섬길지라도 그 돌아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가슴에 품고 또 그 사람들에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일을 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유연성을 주시고 또 주의 일을 할 때에 포기하지 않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